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 G80 차량에다가 여기 있는 ACS 토우바를 먼저 시공을 해 놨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에이씨에스라는 이 토우바, 어, 이렇게 swan neck이 있는데 어, 이 견인고리는 지금 분리해서 이렇게 보관하실 수도 있고 쉽게 또 장착하실 수 있는 그런 유럽식 토우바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 범퍼 안에 어, 이제 견인장치가 시공이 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 안에 보시면은 이 안에 있는 속 범퍼를 밖에다가 이제 빼내고 그 안에 이제 견인장치 프레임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 하우징이 있고 그 하우징에 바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 레버를 이용해서 쉽게 분리하고 어, 탈부착할 수 있는 어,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런 자전거 캐리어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 카라반이라든가 트레일러 사용하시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 자, 오늘 여기 있는 견인장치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툴레에서 나오는 자전거 캐리어 접어서 이렇게 쉽게 보관하실 수 있고, 자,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여기 있는 끈을 이용해서 뒤에 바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끌고 다니실 수도 있는 네, 그런 모델이에요. 이지폴드 XT 구삼사라는 모델입니다. 참고로 두 대짜리, 세 대짜리 있는데 오늘 장착할 모델은 세 대짜리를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고요. 어, 이지폴드 같은 경우가 작년에 없어서 정말 저희도 판매도 못했고 손님들도 굉장히 불편해 하셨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손님께서 어, 오늘 이제 차량 견인장치 시공하고 이제 자전거 캐리어까지 같이 구매를 하시게 됐는데, 어, 이제 여기 패키지, 어, 구삼사 패키지가 있죠. 이 위에 보시면은 이지폴드 XT 전용 로딩 램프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 램프를 이용해서 무거운 전기자전거 또 쉽게 올리고 내릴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토우바 먼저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은 이 토우바 자체는 수입 제품이에요. 에이씨에스라고 브링크의 자회사, 어, 브링크 자회사 중에 에이씨에스라고 있는데 이제 뭐 다른 업체들 있죠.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이 토우바를 브링크에서 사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국내 제품에서, 국내 브랜드에서 이 제품만 에이씨에스에서 수입을 해서 어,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툴레에서 나오는 제품 아니면 또 브링크에서 나오는 제품이 딱 요 U타입으로 나오는 이런 견인 장치를 사용을 하잖아요. 동일합니다. 어, 동일하게 보시면 되고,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로 한번 장착해 볼게요. 먼저 아까 설명드렸듯이 여기 범퍼 안쪽에는 속 범퍼를 제거하고 거기에 이 견인장치 프레임이 쭉 들어가 있고요. 잘 보이진 않지만 이게 수직으로 올리게 돼 있잖아요. 왜 수직으로 장착을 하느냐, 어, 여기 하우징이 밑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 있으면 뒤에 견인장치 오려야 되고 범퍼를 오려서 하니까 또 지저분할 수 있고, 이런 세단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음, 좀 모양이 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다 숨겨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숨겨놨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서 수직으로 딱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딱 차량의 중앙 부분 여기에 당연히 하우징이 있겠죠. 그래서 자, 장치를 잘 찾아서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올리시면 돼요. 그냥 쭉 올려주시면 되는데, 자, 이제 간단하게 팁을 하나 드리면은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을 때에만 여기 장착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우리 보관하다 보면 이 버튼이 눌릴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눌렸을 때는 노란색 불이 들어올 거예요. 노란색이 들어와 있으면은 절대 장착이 안 되거든요. 그럴 때는 바닥에 놓고, 자, 요거를 일 번 눌러서 이 번 돌린다잖아요. 일 번 누르고 이 번 끝까지 끝까지 안 돌아갈 때까지 돌려주시면 빨간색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하우징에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아주 단단하게 어, 고정하실 수 있고, 여기 자전거 캐리어가 어, 그냥 뭐 가벼우니까 트레일러보단 가볍지 않느냐, 어, 그래서 뭐 괜찮지 않아? 아무거나 뭐 사용, 사용해서 상관없지 않아? 하는데, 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전거 캐리어도 매달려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하중을 굉장히 수직으로 많이 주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수직 하중이라는 게 있고, 차량마다 이 수직 하중이 정해져 있어요. 어, 당연히 towing, 끄는 능력도 정해져 있고 수직 하중도 정해져 있으니까 그걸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대부분의 차량들은 기본 팔십 킬로그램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자전거 캐리어랑 자전거 무게 뭐 그런 거 계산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있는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 최대 자전거 세 대까지 적재할 수 있는데 최대 육십 킬로그램까지 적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자전거 뭐 두 대 정도는 거뜬하게 적재하실 수가 있고, 이십 킬로그램 이하의 전기 자전거는 최대 세 대까지도 당연히 거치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로드바이크, 그리고 뭐 산악자전거, 전기자전거, 어, 뭐 어떤 자전거든 편하게 거치하실 수 있는, 어, 여기 이지폴드 엑스티 또 바로 한번 이 견인볼에다 장착을 해 볼게요. 참고로 이 견인장치 유럽식 토우바라고 했잖아요. 자, 유럽식은 우리 전기 집에 이제 코드 꼽는 데 보면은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그런 거 있잖아요. 모양이 다 동일하죠. 다 규격이기 때문에 그래요. 스탠다드죠. 그러니까 규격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 이 토우볼도 어떤 회사 거든, 어, 유럽식이면은, 어, 약간의 제외되는 상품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오십 밀리미터 볼을 사용하고요. 지면에서 높이까지가 약 사십오 센티미터 플러스 마이너스 있습니다. 차량이 이제 짐이 실리고 사람 탔을 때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여기 자전거 캐리어 하단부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동그랗게 여기 볼을 꼽는 데가 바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볼을 물어주면은 여기가 물렸다가 열렸다가 딱 하죠. 그래서 요거를 열은 상태에서 볼에다가 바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지폴드를 올려주시면은 자, 이렇게 잘 매달려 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레버를 바로 내려서 원터치로 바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때는 이 뒤에가 약간 처져 있는 상태, 지금 처져 있죠? 근데 여기서 수평에서 뒤에가 살짝 오 도 정도 올라간다. 오 도 정도 올라가고 좌우 요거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춰 주시면서, 자, 레버를 잡고 쭉 약간 힘을 많이 줘야 돼요. 힘을 줘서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야지만 강하게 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했는데 너무 힘없이 내려간다 그러면은 미세 조절을 조정해 줘야 되고, 너무 약하거나 너무 세면은 여기 있는 미세 조절 있죠? 어, 마이너스 플러스 요걸 이용해서 어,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공구 필요 없고 손으로, 자, 자전거 캐리어 올려놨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놓고 레버 한번 잡고 그냥 어, 이렇게 쭉 내려주시면은 어, 끝! 아주 간단하죠. 어, 이게 이지폴드, 특히 툴레에서 나오는 제품들, 스웨덴 제품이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어, 왜 이지폴드를 찾는지 어, 그런 거 다 여기서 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원터치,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전거를 올려야 되겠죠. 자, 근데 유럽식들은 뒤에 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십삼 핀, 유럽식 십삼 핀을 사용하기도 하고 칠 핀을 사용하는데 이 이지폴드는 십삼 핀, 십삼 핀을 사용해요. 십삼 핀을 사용해서 당연히 어, 브레이크 나오고 깜빡이 당연히 나오고요. 후진, 그리고 안개등까지 제공이 돼요. 근데 안타깝게도 국내 차량은 안개등이 후방에는 없기 때문에 유럽 차일 경우에는 당연히 나오지만 어, 미, 한국 차 같은 경우에는 어, 안개등이 활성화되지 않죠. 네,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전기를 먼저 꼽아야 돼요. 그래서 이 보시면은 전기 꼽는 거가 지금 안 보이는데 하단부에 지금 보시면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것도 다 숨어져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전기 꼽을 수 있는 거를 바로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소켓 있죠? 여기 십삼 핀 규격으로 되어 있는데, 자, 요거를 어, 요게 보시면은 칠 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꼽아주면 돼요. 근데 십삼 핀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사 형태로 돌려서 꼽는 거예요. 이렇게 막 차량이 지-, 어, 주행하다 보면은 진동이 심해서 더더더더더더 쏙 빠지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십삼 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완전히 단단하게 고정하고 이 뚜껑이 같이 결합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데, 자, 요거를 잡고 바로 돌려서, 자, 이렇게 돌아갔죠. 그래서 여기 뚜껑이랑 여기 동그란 거랑 같이 결합이 되는 형태. 어, 요렇게 해서, 어, 뭐 이렇게 흔들리더라도 얘가 빠지지 않는, 어, 그런 구조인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신 김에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퀴가 달려 있기 때문에 우리, 어, 이동할 때 아주 편하게 이동할 수 있죠. 참고로 이 이지폴드 두 대짜리, 세 대짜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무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체 무게, 만약에 이지폴드 두 대짜리다. 그럼 십칠 점 구 킬로그램, 그리고 세 대짜리 이십삼 점 일 킬로그램, 십구 점 구 킬로그램, 그러니까 십팔 킬로그램, 이십삼 킬로그램 이렇게 보시면 돼요. 최대 적재할 수 있는 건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동일하죠. 두 대, 세 대고, 어, 그리고 한 대당 한 대만 적재하실 때 최대 자전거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까지. 네, 이게 딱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뉴얼이 같이 들어있으니까 매뉴얼을 꼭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자, 이제 자전거를 올릴 때는요, 어, 여기 접혀 있는 받침대를 펴주셔야 되는데, 예전에는 버튼을 누르고 폈어야 되는데 지금은 엑스티 버전 신형이죠. 요거는 바로 그냥 밀어주고 당겨주고 어, 바로 이렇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뭐 공구 필요 없고요. 당연히 뭐 조작하는 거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전거를 바로 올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로딩 램프, 여기 보시면 이지폴드용 XT 로딩 램프라는 액세서리가 있는데, 이 이지폴드 액세서리 중에 하나예요. 로딩 램프. 이쪽에 어, 이렇게 뚝 램프를 만들어줘서 무거운 자전거를 끌고서 들지 않고 끌고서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런 제품, 그리고 전체적으로 접었을 때 보관하실 수 있는 전용 파우치 어, 같이 옵션으로 다 있고요. 그런 것들도 이제 저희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 어, 여기 밑에 또 버튼이 있어요. 요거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틸트 기능이 있어서 트렁크 열고 닫을 때, 특히 에스유브이 뭐 자전거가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전혀 문제없이 트렁크를 열고 닫으실 수 있어요. 뭐 지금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세단인데, 세단도 마찬가지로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열어서 어, 몸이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고 하기 편하죠. 그만큼 공간이 생기니까. 근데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죠. 에스유브이 자체는 문이 커서 반드시 이렇게 해놔야지만 어, 문을 열고 닫으실 수가 있어요. 자, 당연히 이제 자전거가 거치가 된 상태에서도 어, 전혀 문제 없다는 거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틸트를 한 상태에서, 야, 요쪽에 한번 우리 볼까요? 로딩 램프 아까 설명드렸던 거 어디 숨어 있느냐? 자, 여기 가운데 숨어 있죠. 여기에 지금 장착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로딩 램프 접어져 있는 상태고, 여기 하우징, 어, 하우징이 여기에 저희가 만들어 놔서 이 하우징에다가 바로 평상시에는 자, 이렇게 꼽아서 바로 보관을 하는 거고요. 어, 사용할 때만 빼서 또 쓰면 되겠죠. 그래서 자, 눌러서 틸트 시켜 놓고, 자, 요것만 빼서 자, 요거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요거는 뭐 간단하죠. 그냥 이렇게 쭉 펴서 딸깍 해주시고, 여기 끝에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네, 마치 혓바닥 같이 딱 튀어나온 부분이죠. 자, 요거를 여기 한번 보시면은 사이드에 보시면은 자전거 어, 보시면 받침대 바로 옆에 이렇게 어, 연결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어, 내려주신 다음에 전기자전거 갖고 와서 쭉 올리시면 되겠죠. 어, 전기자전거가 처음에 자전거 타러 가기 전에는 체력이 있기 때문에 자, 신나니까 번쩍 들어서 이렇게 올려서 하실 수가 있는데, 자, 다 경험 있으실 거예요. emtb 타고 나면 그냥 힘이 쫙 빠지거든요. 다시 올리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자, 요런 거 이제 간단하게 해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요렇게 또 사용하시고, 또 안 사용할 때는 자, 이렇게 바로 딱 접어서 어, 편하게 또 보관하실 수 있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그냥 넣고, 자, 넣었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반대죠. 이렇게 넣어서 어, 딱 이렇게 꼽아주시면 돼요.
음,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한번 자전거를 올려봐야겠죠. 자전거 이제 저희 로드 바이크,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를 준비해 놨는데요. 자, 여기 있는 사이클 한번 로드 바이크 한번 올려볼게요. 자, 자전거를 올릴 때는 먼저 해야 될 일이, 자, 여기 보시면 짧은 거, 중간 사이즈, 그리고 제일 긴 거 세 가지 길이로 나눠져 있는데, 가장 짧은 거, 중간 거, 제일 긴 거 이렇게 해서 길이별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를 세 대 실을 때는 당연히 맨 안쪽에, 자, 제일 짧은 거를 풀러 가지고 여기 이제 집게가 이렇게 쭉 벌어지잖아요. 자, 이렇게 벌어졌죠. 그 다음에 자전거를 딱 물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쭉 고정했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자, 첫 번째 자전거를 고정했어요. 근데 어, 내 자전거는 여기 top tube가 여기 안 물리네? 아무래도 안 물리네? 그러면은 자, 요거를 자, 분리를 할 수 있어요. 자, 분리해서 참고로 여기 top tube 이렇게 물어주면 좋은데 못 물리잖아요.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어, 시트 튜브 아니면 다운 튜브, 어, 편한 곳에 응용해서 또 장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꼭 여기만 물어서 되는 게 아니고, 자, 여기 해주셔도 되고 여기 해주셔도 되고 뭐 이쪽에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이동해서 바로 연결하실 수 있죠. 이제 그런 점들이 굉장히 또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일단은 자, 여기 자전거 첫 번째 거 잘 장착을 해놨다. 다 이렇게 보시고, 어, 자전거를 이제 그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잘 물려 있다고 가정했을 때, 딱 이렇게 물려 있다. 그럼 두 번째 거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어, 프레임 때문에 또 걸리네요. 어, 그러면 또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자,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올리실 때는 미리, 자, 미리 요거 어느 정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벌어주시고 요거를 잡고 당겨주시면 바로 빠져요. 그래서 요것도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 엄청 간단하죠. 자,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자, 빼놓고, 어, 그 다음에 자전거를, 자, 이제 첫 번째 자전거 실려 있으니까 어, 반대쪽으로 자전거를 올리시고, 자, 요거 다시 여기다가 아주 간단하게 바로 연결하실 수 있고요. 요 프레임, 어, 여기 모양의 크기에 맞게 해서 여기다가 쭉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렇게 쭉 돌려주시면 되고, 자, 참고로 이걸 계속 조이잖아요. 어, 조이다 보면은 요게 카본 파이버 자전거들, 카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금속 재질 있죠? 티타늄, 알루미늄, 뭐 스틸, 뭐 여러 가지 있는데 chromoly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은 괜찮아요. 그렇지만 카본은 약간 으스러질 수 있으니까, 자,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이쪽에서 흰색 프레임 색깔로 한번 보시면 잘 보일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좀 조이니까 약간 음, 약간 이렇게 고무가 살짝 어, 울림, 우는 느낌, 이렇게 약간 튀어나와 있죠? 음, 요런 느낌. 어, 요 정도까지만 해서 장착을 하고 자전거 흔들어서, 자, 요것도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단단하게 고정된 것도 확인할 수 있는데, 만약에 어, 이렇게 흔들었는데 막 움직인다 그러면은 더 조여줘야겠죠. 어, 근데 이제 이런 일반적인 레이싱 자전거라든가 웬만한 카본 자전거들은 어, 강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들이 있는데 어, 약한 부분을 찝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약하게, 그러니까 약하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워낙에 가볍게, 가벼운 자전거 찾으시는데 가볍게, 극한, 극하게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어, 약한 자전거들이 있어요. 카본 중에서도. 그런 경우에 이제 또 깨질 수 있겠죠. 어, 그런 것도 주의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어, 고무가 약간 눌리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 테스트해서 어, 충분하다 그럼 거기까지 해주시고 어, 이제 잠궈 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 열쇠 잠금 기능이 또 기본으로 들어가죠. 자, 열쇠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잠금 장치를 잠가 주시면은, 자, 이렇게 잠가줬죠. 그러면은 어, 더 잠그려고 해도 안 잠가지고요. 어, 풀어주지도 않아요. 헛돌게 되죠. 근데 여기 모양을 잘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 지금 여기 자물쇠가 잠금 상태, 이게 이제 잠겨 있는 거죠, 모양이. 그리고 여긴 열림 상태잖아요. 그래서 열쇠가, 자, 요게 잠금 상태로 되어 있죠. 열림으로 가면 당연히 아이콘이 어, 열림으로 되어 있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어, 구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자전거 어, 프레임을 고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트랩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넣어주고요. 밑에서 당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좀 더 난 강하게 물어주면 좋겠다. 어, 이렇게 해서 어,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앞에도 마찬가지 동일해요. 자, 이렇게 해서 버클에다가 살짝 넣어주고 밑에서 당겨주고 버클 한번 몇 번 닦아 닦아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단단하게 딱 고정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이제 세 번째 자전거를 올리겠다 하시면은 핸들바, 첫 번째 자전거는 핸들바가 반드시 여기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자전거는 반대, 세 번째 자전거 또 반대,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로 자전거를 넣어 주시면서 어, 세 번째 자전거 할 때도 요거 걸어주고요. 자전거 프레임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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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보시면은 자전거마다 사이즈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이 높이 뭐 다 다르잖아요. geometry가 다 다르니까 어, 그거에 맞춰서 어, 응용해서 딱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어, 위치 고정해 주시고 앞뒤 바퀴 스트랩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고정해 주시면은 아주 이제 단단하게 고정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어, 고정할 수 있는 어, 이런 툴레 시스템 어, 정말 좋죠. 음.
자, 이제 자전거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틸트 기능 한번 해볼게요. 자전거, 어, 전기자전거 아주 무거운 거 달려 있어도 상관없어요. 여기 있는 발판 누르고 살짝 당겨서 천천히 이렇게 놔주시면은, 자, 자전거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뭐 트렁크, 뭐 헬멧도 꺼내야 되고 뭐 그런 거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편하게 여시고, 저기 어, 전기장치에 들어가는 전선 혹시 중간에 씹힐 수도 있으니까 그거 잘 보시고 괜찮다 하면은 자, 밀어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자, 이렇게 당겨도 안 오잖아요. 근데 아이고 이거 망가지면 어떻게 하면서 이게 살살 놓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했는데 차량 바로 주행을 딱 누르잖아요. 그럼 이게 붕 하면서 이게 쭉 뒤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넘어가면은 어, 뒤에서 막 아마 빵빵 대면서 이거 야 넘어갔으니까 빨리 세워서 이렇게 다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항상 요거 체크 해주시는 거, 소리 날 때까지 찰컥 소리 나잖아요. 어, 요거까지 확실하게 해주셔야 안전하게 또 자전거도 즐기실 수 있고 하겠죠. 자, 오늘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에 ACS 토우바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툴레 자전거캐리어 이지폴드 엑스티죠. 어, 신형 모델 엑스티 구삼사 어, 세대, 자전거 세대를 거치하실 수 있는 어, 그런 고급 자전거 캐리어를 이 고급 세단에다가도 고정할 수 있는 거 어, 참고해 주시고, 토우바를 이용해서 아주 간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것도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 저희 서울 성동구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매장에 오시면은 이 자전거캐리어 두 대짜리 세 대짜리 펴보고 접어보고 뭐 끌어보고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